한국기독교 구라회 창립 총회 한하운. 오늘은 천구백칠십 년 삼월 삼일 한국기독교 구라회가 탄생하는 날. 꽁꽁 얼어붙은 비정에 쓰러진 문둥이들께 소생의 기쁜 봄 소식을 전하려고 한국기독교 구라회가 탄생하는가. 한국 기독교, 한국 기독교인과 문둥이와의 관계는 육십여 년 긴긴 세월이었다. 그러나 문둥이는 짝사랑만 정성을 다하여 많은 것을, 소중한 것을 바쳤다. 그러나 한국 기독교, 한국 기독교인은 문둥이에게 싸늘하기만 하였다. 무엇을 한 것이 있으면 천하에 소리쳐 있다고 말해보아라. 사랑에 저버린 어느 여인의 하소연 같은 울음으로 답하리라. 없었다고. 한국 기독교여, 한국 기독교인이여, 싸늘한 이 볼모에 가면히 한국 기독교 구라회는 구원의 횃불을 들어 그리스도의 참사도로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절망의 문둥이에게 희망을, 짐승으로 저버린 문둥이에게 따뜻한 이웃으로 봉사와 헌신의 소금이 되고자. 아, 소생의 봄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가? 소망과 기쁨의 신화를 엮으려는 봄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는가? 오, 한국 기독교 구라회여, 바람을, 봄바람을 일게 하소서. 오늘 정성을 다하여 한국 기독교 구라회의 발족을 축하하는 합창을, 대합창을 부르자.
나 해방을, 나 해방의 대합창을 하늘과 땅에 울려 퍼지도록 부르자. 인류의 구원의 염원인 나 해방을, 나 해방의 대합창을 힘차게 불러보자. 한국기독교 구라회여.